위험성 평가는 어떻게 평가하느냐? 위험성 평가의 참여자. 내가 이걸 봤는데 허용 불가능한 위험이다. 별거 아닌 거. 누가 봐도 똑바로 했는지 안 했는지를 이 세트만 딱 보면 알 수 있는 겁니다. 이걸로 특허도 냈으니까요. 이것도 정량적으로 판단을 해보자는 거죠. 강도와 빈도를 계산해 가지고 요 점수 밑이면, 밑에면 잠깐 넘어가자. 나중에 계산, 어, 계산하자. 그, 그렇다고 뭐 방치시켜 놓는 건 아니고 정말 위험한 것부터 개선해 나가자는 겁니다. 허용 가능한, 허용 불가능한 위험 안에서 허용 가능한지를 봅니다. 허용 가능하면 잠깐 지금은 이렇게 패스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중에 계산, 어, 계산하는 어, 걸로 하고. 그런데 허용 불가능한 위험이다. 허용하면 안 돼. 지금 내가 이걸 봤는데 나는 지금 당장 계산 못 하겠고 할 수 있으면 하고 당장 못 하겠고 다른 사람한테 어, 그냥 방치해 놓으면 다른 사람이 이거 크게 다칠 것 같아 하는 거는 바로 넘어가면 안 됩니다. 위험성을 감소하기 위한 대책을 수립하고 실행을 해줘야 되는 거죠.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위험성을 계산해서 어, 위험성을 이, 결정하게 되는 이 절차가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단순히 위험 요인을 발굴하고 위험성을 추정하고 개선하는 것이 아니라 허용 가능한 위험인지 불가능한 위험인지도 이제 판단하는 절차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법에는 이렇게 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사업장의 유해 위험 요인을 파악하고 그에 대한 부상이나 질병 발생, 발생 가능성, 빈도죠. 그 다음 중대성, 강도, 이걸 추정 결정하고 감소 대책을 수립해서 어, 실행하는 과정이 바로 위험성 평가다라고 하는 겁니다. 쉽죠? 또 여러분들이 원체 오랫동안 이 위험성 평가라는 것을 해 오셨기 때문에 아마 이해가 좀 빠르실 거라고 봅니다. 이건 우리 와이케이 스틸의 위험성 평가 시스템입니다. 어, 실제 제가 원래 저는 안전 전공은 아니었고요. 이제 원래 전산 출신입니다. 전산. 저는 회사에 이제 시스템 관리자로 처음에 입사를 했었거든요. 근데 제 위에 계신 팀장님께서 그때 당시에 네 생긴 게 완전 안전인데 하, 그래 하더라고요. 학원비 대줄 테니까 네 안전 자격증 한번 따볼래 이러시더라고. 그 자격증 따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합격 딱 했는데 바로 인사발령 내버리더라고요. 안전관리자로. 그게 벌써 한 십 년 된 겁니다, 이제. 예.
머릿속에 사실 좀 그런 게 많이 남아있어요. 프로그램도 한 십여 년 넘게 했는데 이 종이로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제가 종이로 여러분들 지금까지 위험성 평가했던 것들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그거 다시 한번 훑어본 적 있으십니까? 할 때는 하지만 사실 잘 안 보게 되잖아요. 제가 사실 여기에 왜 더 신경 쓰게 됐냐 하면은 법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관리하는 게 개판인 거죠. 그래서 전산화 했던 겁니다. 예, 그때 당시에. 만들고 나서 막 이제 자랑했죠. 현장에다가. 우리 이걸로 특허도 냈으니까요. 이렇게 우리 와이케이는 이러한 시스템을 구축, 이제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 됐다라고 했는데, 실제 이런 뭐 근로자들한테 전원 참여해야 됩니다 막 하면서 교육도 하고 했겠죠. 노조에서 이제 얘기가 나온 거죠. 야, 이 기름때 이리 막 묻혀가지고 환경도 이렇게 열악한데 어디 컴퓨터도 없는데 가가지고 니 이 만들어 놓은 거 뭐 니 자랑하는 거냐 이라 하더라고요. 언제 그걸 하고 앉았냐 이제 그렇게 얘기가 나왔던 거죠. 그래서 제가 너무 현장할 때는 몰랐었고 그런 우여곡절을 쭉 거쳐가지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와이케이도 어, 부끄럽지만 이렇게 만들어 놨음에도 불구하고 어, 사용에 대한 그 빈도, 어, 현장 작동성 이런 것들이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대한제강의 혁신 사이트에 보면 위험성 평가 시스템이 있습니다. 저희가 그걸 여러분들도 같이 이제 칠월 달부터 이제 와이케이는 칠월부터 계획하고 있습니다. 쓸 겁니다. 유월 달까지 매월 안전혁신데이 때 우리 근로자들 지금 연습하는 거 쭉 해가지고 칠월 달부터 데이터 넣기 시작할 거거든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그 그렇게 사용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거 잠깐 설명드리면 어떻게 만든 거냐면요. 제일 위에 보면 어, 평가 대상 공정명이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종이에 보시면 왼쪽 제일 위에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작업 공정명, 신평 교육장 이렇게 딱 적어놨습니다. 여러분 속해 있는 공정을 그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 밑에 이 위험성 평가를 했던 날짜 아, 적습니다. 아, 그리고 참여 대상자 다 쓰는 겁니다. 전부 다. 거기에 어, 일하시는 작업자 그리고 관리감독자 정도는 다 전부 다 전부 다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이 공정 안에서, 이 공정 안에서. 그리고 그 안에 이런 위험 요인을 뽑아냅니다. 자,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어, 위험성 평가가 사실 왜 어려운지를, 개념은 단순한데 왜 어려운지를 어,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 약간 시작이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대한제강의 신평공장의 위험성 평가를 하겠다라고 하면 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 여기 위에다가 여러분 그 종이에 보면 왼쪽 위에다가 대한제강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법에서는 얼마나 잘했는지 못했는지를 보는 것이 아니라 했냐 안 했냐를 지금까지 봐왔습니다. 했냐 안 했냐. 너희들 위험성 평가 했어 안 했어? 이렇게만 봐왔습니다. 이제는 잘했냐 못했냐도 이제 보긴 한다 이거죠. 법적으로 위반을 한 건 아닙니다. 하긴 했으니까. 근데 거기에 우리가 제대로 지금 하려고 하면 대한제강 신평공장 공정명을 그렇게 해버리면 안 되는 거죠. 왜? 거기 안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밖에 란을 안 만들어 놓긴 했습니다만 대한제강 신평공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재위험 요인을 거기다가 공정의 구분도 없이 쫙 다 나열하면은 할 수 있겠죠. 콘센트라 칩시다. 여기 있는 콘센트는 여기 있는 콘센트를 관리해야 되는 건지, 일 층에 있는 콘센트인지, 화장실에 있는 콘센트인지, 정수기 여기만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어디 있는 정수기, 저기 있는 정수기 구분도 없이 그 위에다가 한 장에다가 쫙 전부 다 나, 나열해야 되는 거예요. 왜? 공정이 대한제강 신평공장 이렇게 완전 큰 범위로 둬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위험성 평가를 할 때는 공정을 그래서 구분을 지을 수 있어야 됩니다. 구분. 구분을 지어야 됩니다. 대한제강 신평공장 어, 이 층에 있는 신평교육장 첫 번째 기둥 콘센트. 요렇게 하면 딱 뭔지 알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 한마디로 위험성 평가를 하려 그러면 단위를 구분 짓는 게 좋다는 겁니다. 압연 전체, 제강 전체 이렇게 해도 범주가 너무나 큽니다. 압연 안에서 어떻게? 압연 안에서 정정 라인, 뭐 가열로, 냉각대 이렇게 이제 구분을 짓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냉각대에 속한 사람들끼리, 가열로 속한 사람들끼리, 뭐 어디에 속한 사람들끼리 이렇게 관리하는 공정을 분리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그렇게 돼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분임조별로 하고 계시죠. 그죠? 분임조 이 단위로 현장에 제일 잘 돼 있는 조직이 사실 분임 조직이거든요. 그래서 분임조, 분임장도 있고 지도위원도 있고, 아까 그, 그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관리 감독자가 그런 일을 하시잖아요. 그 다음 그 공정에 속한 우리 근로자분들도 계시고, 그렇게 한 세트로 위험성 평가를 하라고 하는 거죠. 그 나중에 빠진 게 있다라고 하면 이제 또 그 공정에 또 다른 어떤 분임조가 이제 뭐 개별 개선하든 개선 활동을 할 때 위험성 평가 방식을 또 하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는 어 우리 협력업체 위험성 평가고 정비하는 작업에 대한 공정을 위험성 평가 내려놓은 겁니다. 이렇게. 왼쪽에 있는 이게 마우스로 클릭하게 되면 우리 관리적, 인적, 기계적, 뭐 물질 환경적 그걸 선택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겁니다. 이렇게. 자, 여기가 뭐냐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가 전부 다 위험 요인을 끄집어낸 겁니다. 끄집어낸 거. 위험 요인들 전부 다 끄집어낸 겁니다. 이 스크롤 내려보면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보여지는 게 한 사오십 개 정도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위험 요인을 다 끄집어냈는데 여기 뭔가가 좀 차 있어요. 채워져 있죠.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뭐냐면 이런 위험 요인이 있는데 여러 현재 안전조치 이런 조치가 되어 있어서 빈도와 강도를 계산해 보니까 위험도가 요렇더라. 그래서 더 이상 추가적으로 개선을 할 필요는 없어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반대로 이거는 뭐겠습니까? 이런 위험 요인을 뽑아냈는데 현재 안전조치가 하나도 안 돼 있어. 그래서 요런 조치를 언제까지 해야 돼 라고 해야 돼요. 당연히 알 수 있겠죠. 여기에 현재 안전조치가 되어 있는 것들은 현재 위험도가 당연히 낮을 겁니다. 낮을 거고, 여기 있는 현재 안전조치가 되어 있지 않은 이 위험 요인은 위험도가 어떻게 해요? 전부 다 높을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높은 위험도들을 이런 조치를 하고 나면은 위험도는 이렇게 떨어질 거다라고, 개선 후 위험도입니다. 개선 후 위험도. 그래서 이 공정 전체에 대한 위험도는 어느 정도 되느냐, 이 위험 요인 전체를 다 가지고 나누기 한 거죠. 나누기 해서 오른쪽에 표시한 겁니다. 평균 위험도 해가지고 누가 봐도 시스템 들어와 가지고 이, 이 업체의 이 작업 공정을, 정비고의 작업 공정을 봤을 때 현재 위험 요인이 어느 정도 돼? 라고 하면 현재 삼 점 사사 정도 되더라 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 조치를 개선을 전부 다 하고 나면은 일로 떨어질 거다라고 하는 현재의 상태를 나타내는 겁니다. 위험성 평가는 다시 위험 요인을 발굴해서 빈도와 강도를 추정해서 위험성을 추정한 다음에 결정한 다음에 위험도가 높은 놈부터 해결해 나가는 거죠. 개선해 나가는 겁니다. 그 사이에 뭐가 하나 들어왔습니까? 허용 가능한 위험이냐 불가능한 위험이냐의 개념이 하나 들어왔고요. 그 다음 또 하나가 뭐 들어왔냐면 제일 어려운 겁니다. 공정을 어느 단위로 분리하는 게 좋으냐. 근데 여러분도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왜? 여러분들은 분임조 단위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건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그걸 이제 우리들이, 스태프들이 이제 고민해야 되는 거고, 허용 가능한 위험이냐 불가능한 위험을 어느 정도 선으로 둘래? 라고 하는 걸 와이케이는 구 점으로 두고 있습니다. 구 점. 아마 대한제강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거의 그 가이드에 거의 구 점을 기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개선 대책을 가져가면 위험도는 떨어질 건데, 그냥 구 점 미만인 것들, 낮은 것들은 그냥 개선만 하면 돼요. 별거 아닌 거, 별거 아닌 거. 뭐 요 구리스 많이 묻어 있으니까 뭐 미끄러질 위험 이 정도 있는 거는 그냥 뭐 닦아 치워라. 뭐 이런 것들 가지고 큰 위험으로 두지는 않는다 거죠. 그런데 내가 위험 요인을 쭉 뽑아보고 위험성을 추정해 봤더니 뭐 십이 점, 한 십육 점, 아까 오, 사라 그랬죠. 제일 max가 얼마입니까? 이십 점이잖아요. 이십 점 이런 것들 그냥 뭐 대충 닦고 치워라, 이렇게 넘어갈 수 없는 거죠.
정말 위험한 겁니다. 정말 위험한 거. 내가 뽑아냈긴 했지만 정말 이건 위험한 거니까 빨리 개선해야 돼. 도 중요하고, 빨리 개선해 도 중요하고, 그 다음 지금 당장 개선했습니다만 나중에 이거 관리 똑바로 못하면 언제든지 죽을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죠. 빨리 개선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계속 관리해줘야 되는 녀석인 거지, 이거는. 아변 앞에 가이드를 딱 쳐놨는데 사람이 거기서 끼어가지고 사망할 수 있어요. 물론 와이케이도 또 그런 사망재해가 한번 있었죠. 스탠드 앞에 연마하다가, 어, 앞에서 연마하다가 어, 말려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앞에 다 막았죠. 그러면 어느 정도를 허용 가능한 위험으로 볼 거냐? 여기에 있는, 어, 위험도 요걸 기준으로 합니다. 와이케이스틸은 구 점을 기준으로 말, 어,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대한제강도 아마 그럴 겁니다. 어, 그걸 이제 거의 가이드로 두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 점 이상은 사실 십 점과 십이 점이나 뭐 십, 십육 점이나 이런 것들의 차이가 아, 좀 더 심각하구나 하는 내 심각성을 느끼는 정도일 뿐이지 구 점 이상은 바로, 어, 다음 절차를 좀 이어가야 됩니다. 그 절차가 뭐냐면 이 적합성 검토 및 시정 예방 조치서라는 게 이제 추가로 들어갑니다. 단순히 위험성 평가를 해가지고 거기에 위험 요인을 도출하고 이렇게 개선하겠어, 누가 하겠어, 언제까지 하겠어 하고 난 다음에 위험도가 이렇게 떨어져 로 끝나는 게 아니라 구 점 이상짜리는 중요한 것들이니까, 사람이 사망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 허용 불가능한 위험이니까 좀 더 개선했을 때 똑바로 했는지 안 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줘 하는 절차입니다. 위험성 평가 그 절차에 하나가 더 추가되는 겁니다. 개선했는데 그냥 개선하는 걸 끝나는 게 아니라 제대로 개선했는지 한번 봐줘 하는 겁니다. 그걸 우리는 적합성 검토 및 시정 예방 조치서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위반 사항이 있, 이 내용이 뭐냐면 이 위험요인들 중에 구 점 이상짜리 요걸 별도로 하나 가져와서 이제 요렇게 쓴 겁니다. 요런 위험 요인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지적이 됐는데 요렇게 개선했다, 잘 했는지 봐줘 라고 하는 거죠. 그걸 누가 절-, 관리하냐면 안전관리자 또는 안전팀장이 이제 확인해주고, 그 다음 안전보건관리 책임자나 총괄 책임자가 또는 관리감독자가 확인해주는 절차를 이렇게 가져가는 겁니다. 만약에 부적합이면요, 부적합 내용을 여기다 써주고 추가적으로 어떻게 더 개선하세요, 뭐 이렇게 기록을 남길 수가 있겠죠. 지금 개선했던 거에 대한 이제 관리 차원으로 잘했는지 못했는지를 보는 거고, 자, 여기 오른쪽 표는 여기 있는 적합성 검토 및 시정 예방 조치서가 있다는 건 당연히 위험한 요인으로 분류가 됐다는 거고, 이 중요 위험 공정 등록으로도 등록을 해야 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구 점 이상 되는 위험 요인들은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요 시정예방조치서와 중요위험 공정 등록부가 따라오게 됩니다. 예. 이거는 잘했느냐 못했냐를 얘기하는 거고, 오른쪽은 뭐냐면 이 위험 요인은 이 공정 안에서 언제든지 중대한 위험이 재해가 발생할 수 있는 것이므로 별도로 이렇게 잘 관리해 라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신입사원이 왔어요. 신입사원이 와가지고 신평공장 여기 교육장에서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인데 여기서 중대한 위험 요인으로 재해가 발생할 수 있는 게 한 세 개가 있더라는 거지. 이 세 개는 이 신입사원한테는 반드시 교육시켜줘야 되는 자료로 요거 보여주면 된다는 겁니다. 이거. 우리 냉각대는 말이야 이런 위험이 있고 저런 위험이 있고 쫙 설명하겠죠. 근데 너 진짜 조심해야 되는 거 요거 다섯 가지는 반드시 꼭 지켜야 돼. 자료로서 제공할 수도 있어야 되겠죠. 그 제일 좋은 게 뭡니까? 위험성 평가 결과인 겁니다. 지금 이거 십이 점짜리다. 그래서 관리적으로는 요렇게 관리했다. 기술적으로는 요렇게 기술적으로 관리를 하고, 교육적으로는 이렇게 교육적으로 관리하고, 취급할 때는 요런 걸 취-, 조심해야 되고, 요런 것들을 좀 더 깊이 있게 정리해 놓은 겁니다. 이렇게까지. 사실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하기는 사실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여기는 교육적으로, 관리적으로, 기술적으로 어떻게 관리해야 되고, 이 지금 위험 요인이 지적된 게 관련 법령은 어느 부분이고 하는 것들을 좀 정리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안전 스태프들이 반드시 투입되어져야 됩니다. 이런 것들. 네. 여기까지 관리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런 것들이 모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이면 대한제강 신평공장에 허용 불가능한 위험, 아직 진짜 위험한 거야 하는 건 여기 있는 이 세트만 딱 보면 알 수 있는 겁니다. 개별 개선하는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딱 묶어놓은 요것만 가지고 하나하나씩 날려버리면 됩니다. 좀 과도할 정도의 개선 대책을 여러분들이 가져가는 겁니다. 아, 이거, 이거 하자 하면 관리자 내 미친놈으로 할 것 같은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임마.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재수, 야, 퇴퇴퇴 해. 재수없는 소리 하고 있네. 이렇게 받아들일 게 아니라는 거죠. 죽으면 어떡할 건데요? 이렇게 접근하는 거예요. 관리자들은 그걸 포용력 있게 다 수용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얘기하는 게 속된 말로 지금 녹, 녹화하면 안 됩니다. 육십 명이 지금 위험성 평가를 했는데 개선할 게 너무나 많다.
바로 등장이 크기 철판 사이에도 틈새가 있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이거 싹 다 바꿔야죠, 이렇게. 위험도를 무려 십이로 주셨습니다. 아, 이거 죽을 수 있습니다. 예. 그거 안 하면 김영천 과장 잡혀갑니다. 예, 제가 바로 제거해버리겠습니다. 위험 요인을. 아, 뿌듯하네요, 제가. 이거 비싼 건데 더 깊이 한번 접근해 보자는 겁니다. 위험을 위험하다라고 보는 게 안전의 시작입니다.